돌아가. 안녕하세요. 상주의 진산농원입니다. 오늘은 이따만 큰 감나무, 약 300년 된 감나무를 한번 빌까 합니다. 이 감나무가 이제 거의 고목이 돼서 다 죽어가는데, 한번 비는 장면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예, 보시다시피 당신 저 가서 한번 이래 서봐. 옆에 와서 한번 안아봐. 나무를 얼마나 큰가를 비교하게. 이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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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. 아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, 거기 있어. 이제 내가 봐야 되지. 그래, 그래. 그냥 그 옆에 서 있으면 돼. 예, 이 정도 크기입니다. 높이는 약 한 15m? 예, 15m, 15m 조금 넘겠다. 한 15m 정도 되겠다. 예, 근데 이게 여 옆에는 여 낭떠러지입니다. 낭떠러지가 한 10m도 넘는데 이 낭떠러지로 떨어지면 이걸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서 지금 이제 나름대로 여러 가지 머리를 썼습니다. 저기서 줄을 묶어서 저쪽에서 지금 포크레인이 잡아당기고 있고, 이 장면을 한번 비워보겠습니다. 아, 근데 바람이 안 도와주네. 반대로 부네.
어, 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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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! 빨리 비켜! 일단 찍고 이따가 연결시키라 해야지 뭐.
아, 이렇게 잘라졌습니다. 이만큼 남겨놨었는데 넘어지면서 이제 보자. 길이가 한 뼘, 두 뼘, 약 40cm, 이렇게는 45cm 정도 되겠다. 아, 남한테 미안한데 어쨌든 <clears throat> 보시다시피 이제 이렇게 나무가 고목이 돼서 가지가 이래 말라갑니다. 말라서 이렇게 돼서 어쩔 수 없이 비었는데 <clears throat> 큰 나무를 빌 때는 항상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이거 뭐 넘어질 때는 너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조심해서 비시면 되겠습니다. 아, 오늘 이거 큰 거 두 개 비네, 두 개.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감나무 베는 장면을 보여드렸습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참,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네. 예, 메리 크리스마스. 즐거운 성탄 되십시오.